네, 8월 17일 11시 30분입니다. 이제 이번 시간에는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한번 짚어봐야 되겠습니다. 당장 화요일날 이게 뭐 더 이상 손실은 나지 않을 것 같거든요. 네, 왜냐면 이제 잠깐 볼게요. 이전 영상에서 우리가 이제 에이치엘비를 이때 고점, 네, 2020년 7월 14일의 고점, 그리고 2020년 7월 16일, 7월 21일, 7월 22일 여기에 고점이 이제 93,000원대라서 얘가 지금 하락을 뭐 완연하게 하락세에 접어든다고 하더라도 그럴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일단은 하락한다고 하더라도 한 번에 반등하고 빠질 거니까, 네, 그래서 그 자리의 위치가 이제 93,000원 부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 93,000원 정도의 매도를 하는 게 어떻겠냐라는 <clears throat> 네, 의견을 제시를 했죠. 문제가 생긴다면. 그런데 93,000원 밑에서 파시는 거는 정말 반대예요. 만약에 이게 지금 그냥 내일 화요일 날 아침에 60분 봉을 보면 이렇게 한 번, 두 번 보이시죠? 네, 파란 거 세 묶음이 하락의 한 세트니까 한 번, 두 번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내리 꽂을 수가 있어요. 아침에. 경우의 수를 재는 거예요. 네, 하루아침에 이렇게 내려 꽂으면 당장 계좌가 마이너스 막 15% 이상 넘어가 버리면 거기서 덜러덩 매도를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건 정말 안 돼요. 그렇게 내려가더라도 그러니까 A, B, C에서 파는 건 아니죠. 네, 팔려면은 B에서 팔아야지 C에서 파는 건 아니니까 만약에 C까지 내려가면 거기서부터 새로운 파동이 다시 1, 2, 3, 4, 5가 생기니까 93,000원 밑에서 여러분들이 그 계좌를 감당하지 못하는 거를 제가 알거든요. 그 느낌을. 네, 마이너스 그냥 아침에 시초가로 던지면 마이너스 10%, 11%, 12%인데 그게 그냥 아침에 시초가에 확 눌릴 가능성이 있어요. 막 3, 4%, 5%. 네, 길게는 뭐 이날 언제입니까? 목요일에 시가까지도 눌릴 수가 있는데 그렇게 눌리면 차라리 괜찮은 거예요. 거기를 반등 삼아서 새로운 1, 2, 3, 4, 5의 파동이 시작되면 우리는 손실을 더 최소화할 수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영상의 목적은 여러분들이 이제 93,000원 밑에서는 매도를 좀 안 하시는 게, 만약에 내일 장이 더 안 좋아져서 얘가 더 내려간다 할지라도 그러면 차라리 그냥 다음 1, 2, 3, 4, 5에 먹고 나오는 게 훨씬 더 그 손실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셨죠? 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93,000원에 그냥 떨러덩 걸어놔 버리고 여러분들 각자 일을 하셨는데 얘가 이제 15분 봉상으로, 네, 하나, 둘, 셋 완전히 끝내고 여기서부터 이제 새롭게 1, 2, 3, 4, 5가 시작해서 뭐 미친 척하고 내일 이제 원래의 그 시가를 회복할 수가 있는 거죠. 이날 8월 14일에 시가를 회복하게 버리게 되면 아, 내가 93,000원 왜 걸어놨을까? 그냥 냅둘 걸. 또 사람 마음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일 뭐 그렇게 크게 바쁘지 않으시면 에이치엘비를 지금 매수하고 계신 분들은 아마 장중에 좀 흐름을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게 일단 한번 내렸다가 반등을 할 건지 아니면 그냥 곧바로 반등을 할 건지, 그리고 뭐 정 급한 돈이 아니면 에이치엘비를 제가 봐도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지금 솔직히. 네, 내일의 그 주가 흐름이 잘 예상이 되지 않아요. 뭐 안 되는 걸 자꾸 된다고, 네, 구라쳐봤자 사람만 우스워지는 거니까. 그래서 장중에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저도 지금 그 내일 장중에 이 좀 그 화면을, 네, 보면서 옛날 시젠처럼, 네, 시젠은 제가 거의 뭐 30분마다 한 번씩 커뮤니티에다가 올렸는데, 뭐 사실상 지금 그런 상황이 제가 되지를 못해서 일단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더 중요한 건 그거죠. 네, 뭐 손실률을 일단 줄이는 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 93,000원 위에서 놀았는데 좀 일찍 파는 것보다는 93,000원보다 더 내려앉았는데 거기서 겁나가지고 파시면 절대 안 돼요. 네, 차라리 그냥 눌려버리면 나아요. 그러면 그냥 새로운 1, 2, 3, 4, 5가 시작될 때 먹을 수 있으니까. 네, 그냥 제 마음 같아서는, 네, 여기 종가에서 그냥 쫙 말아 올렸으면 좋겠어요. 네, 금요일에 시가까지. 네, 그래서 아무도 이 에이치엘비로 뭐 큰 수익은 보지 못하더라도 좀 손해를 안 봤으면 좋겠다는 마음인데, 네, 뭐 지금은 잘 카운팅 자체가, 네, 잘 되지 않아서 아무튼 내일 이 에이치엘비로 잘 좀 하십시오. 네, 뭐 제가 싸놓고 여러분들 보고 치우라 그래서 좀 그런데, 네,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4분? 네.